네, 안녕하세요. 아트티비입니다. 오늘도 리뷰 경기로 찾아뵐게요. 어, 다른 게 아니고 오늘이 며칠이죠? 십일월 육일. 네, 사설이 길죠? 오늘 녹바, 녹화해서 분석할 게임은 fightcade 일본 유저와 한 게임이에요. 일본 유저 Zeroro 그리고 저하고 한 게임인데 그냥 단순히 바이슨하고 가일 게임이고, 음, 특별하게 뭐, 뭐 고수는 아니었어요. 그래서 이제 경기 영상을 보면서 저도 이제 편하게 하다 보니까 실수도 많이 나왔는데 그래도 순간순간 이제 보실 장면들이 몇 군데 있어서 이제 가일 하시는 분 위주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. 자, 영상 시작합니다. 봐주세요. 네, 뭐 처음에 실수했으니까. 네, 방금도 장풍 실수가 한번 나간 거죠. 이게 장풍을 나가야 되는데 짝손이 나가고 장풍이 안 나갔어요. 네, 가일이 저렇게 수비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지금 제가 계속 실수하고 있는 게 이거를 밑발을 걸어야 될지 아니면은 서서 큰 발을 쏴야 될지 요거에 대해서 좀 헷갈리고 있는 거예요. 제 입장에서는. 그래, 이제 뭐 할 건지. 자, 가일이 실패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었어요. 지금은 뭐 특별하게 언급할 얘기가 거의 없었다고 봐야죠, 이번 거는. 자, 가일은 뭘 해야 돼? 너무 늦게 떴어요. 지금은 바이슨이 늦게 뜬 게 보이죠? 그리고 가일은 이제 만약에 어, 지금도 뭐 어떻게 보면 심, 일종의 심리전이고요. 상대가 머리 밟을 거 거의 예측을 했죠. 가일은 바이슨이 자빠졌을 때 역치기로 들어가는 거, 지금은 뭐 바이슨이 잡으러 오다가 가지고 걸린 거고, 역치기로 때리는 거를 잘 하셔야 돼요. 그래야지 음. 뭐 요거는 뭐 편하게 쓸 수 있는 우리 씨피에스 기술이에요. 서서 짝발, 앉아 짝발, 뭐 서서 씨피에스 큰손 이렇게 하면은 연결이 돼서 맞거든요. 요것도 나중에 뭐 실시간 스트리밍 할 때 다시 한번 연습하는 걸 도와드릴게요. 요것도 이제 가일 유저들이 가장 걱정하는 게 상대방이 머리 밟은 다음에 그 움직임을 가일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느냐. 아, 지금도 실수했지만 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, 앉아 큰 손 혹은 앉아 짝손, 앉아, 앉아 중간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요. 이거 계속 실수하고 있어요, 제가 지금.
제가 봤을 때 져, 졌을까나? 저, 어떻게, 아, 지금 토끼등이 반대로 나갔는데 구석으로 갔어야 되는 건데. 음, 요거 좀 기회가 있을 것 같네. 네, 요런 식으로 심리전. 밑발 걸리면 바로 그냥 이권까지 맞는 기술. 요것도 가일 유저라면 하면 익혀볼 만한 거예요. 사실 그보다도 거리 싸움 요걸 봐야 되는데, 뭐 사실 미끄러지면 쌩, thank you긴 한데 그렇게 센 유저가 아니라서 좀 편하게, 하, 편하게 하긴 했어요, 이 경기는. 자, 제가 뒤로 뛴 이유, 방금 전에 거기는 장풍이 뛰어넘는 거리예요. 그러니까 뒤로 도망갔죠. 혹시라도 뛰어넘을까봐. 자, 앉아 큰 손 잡히고, 머리 밟으러 올 때 앉아 큰 손이 이길 때도 있어요. 보시면은 이거 지금처럼 앉아 큰 손이 이길 때가 있어요. 요거 잘 써먹으면 돼요, 구석에서. 저 계속 실수하는 거 지금 지겠다. 지금 계속 실수하는 거는 서서 큰 발로 분명히 때려야 되는데 앉아서 큰 발을 때리다가 그러니까 거리를 잘못 맞춘 거예요. 이날 좀 일본 분하고 해서 렉이 좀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구석에서 무한으로 죽일 수 있는 건데 위에 탁 아래 탁 장풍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갔어요. 가일은, 가일하고 바이슨은 서로 한번 몰면 죽여야 돼요. 그게 이제 고수들과의 싸움인데, 자 보시죠. 이제 바이슨이 머리 밟으러 오죠. 바이슨이 머리 밟으러 자주 온다는 거를 간파했어요, 제가 이쯤 돼서는. 음, 잡혔네. 뭐 바이슨은 저렇게 해야 돼요. 저게 뭐 치사하다? 그런 거 없습니다. 저렇게 잡아 제껴야 돼요, 가일을. 뭐 제가 봐도 잘 기다렸는데 어쨌든 일본 분 중에서는 그래도 뭐 중수가 아니고 중수보다 좀 아래 수준? 저 바이슨은 이제 파키에서 C급인데 그렇게 센 바이슨은 아니에요. 여러분 뭐 약간의 렉이 있지만 한번 붙어볼만 하다는 거. 자, 한번 걸리니까 이제 막 막죠? 이, 이때부터. 그럼 이때부터는 뭐 사실은 시-, 잡으러 가야죠. 아유, 이거 또 이권이 안 나갔어요. 이권이 나갔으면 바로 별 도는 건데. 자, 밑발 넣고 서서 짝발, 아, 아래 짝발, 서서 씨피에스 이권 딱 쓰면은 마무리가 되는 거죠. 자, 실수. 제가 못 때렸어요. 앉아 큰 손을 못 때린 거예요, 지금. 자, 머리 밟기를 예측해서 플레이하는 게 몇 개 나오거든요. 보실래요? 타고 뭐 배, 배워볼만 하다는 거. 자, 미리 예측했죠, 이것도?
자, 여기서도 미리 예측을 하고 쪘는데 미-, 당연히 미끄러져서 이렇게 이기는 걸로. 네. 가일은 거리 잡고 기술을 확실히 쓸 수 안다면은 뭐 좀 더 쉽게 이길 수 있지 않을까. 근데 어쨌든 간에 가일은 바이슨보다는 좀 진입장벽이 높아요. 그래서 기술을 완벽하게 써야 되고 수비를 완벽하게 해야 되고 넘어지지 않아야 되고 자, 장풍을 잘 모아야 되고. 요즘 우리 파케 그 유저 중에서 잭순이 님이 있는데 저번에 오프대회 오프라인 모임에서 우승을 했는데 이제 어저께 게임을 하다 보니까 못하는 게 뭐냐, 가일을 뭐, 뭐 쓸 때 기술 써요. 근데 중요한 거는 가일은 굳이 말하면 검은 캔처럼 장풍을 쉼없이 쓸 줄 알아야 돼요. 상대방이 어차피 업, 고수일수록 엇박으로 들어오는데 그 엇박이 딱 들어오는 순간을 캐치해서 아, 뭔가 들어오겠구나, 내가 장풍을 이렇게 일정하게 쏘고 있으면은 상대가 뭔가가 들어오겠구나 하, 그거를 예상하고 플레이를 해야 되는 게 중요하고, 그리고 가일은 최소한 나는 내 움직임을 보면서 강풍을 쏘면 안 돼요. 상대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상대방을 보고 플레이를 해야 돼요, 항상. 그래서 가일 플레이할 때는 상대방을 보면서 플레이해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. 그래서 요 정도로 또 간단하게 일본 유저를 멋있게 잡은 영상으로 끝내고 어, 다음 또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